우리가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과 추석이 되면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한 해의 시작인 어, 설 명절에는 지난해를 잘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되신, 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하며 모여서 시간을 보내고, 가을에는 추석에는 가을 거지를 끝내고 풍성한 결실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명절에 함께 모여서 지금까지 지내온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어, 우리의 나라에만 명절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의 많은 나라들에도 명절이 다 있고 또 전통, 전통에 따른 명절이 있어서 그 명절이 되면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명절에 따라서 명절마다 그 나라의 전통에 따라 예식을 하고 그 명절을 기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절기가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과 칠칠절입니다. 이 두 절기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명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에서 나오던 날 죽을 수밖에 없던 이들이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은 날이고, 또 칠칠절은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입니다. 이때 처음 익은 열매는 밀이고 유월절이 지나고 사십구 일이 지나면 밀이 익게 되는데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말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이 칠칠절을 또 다른 말로는 초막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에게 있어서 유월절과 칠칠절은 어, 그 가장 중요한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의 역사가 있었던 날이기에 중요합니다. 칠칠절은 첫 열매를 드림으로 중요하지만 초막절도 드린다는 것은 또한 한, 한, 한편으로는 광야의 생활을 기억하면서 자신의 집에서 초막을 짓고 일주일간 지내는 절기, 즉 하나님께서 광야의 생활을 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삶을 기억하는 절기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첫 열매를 드림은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주시는 첫 열매, 첫 수확의 기쁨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유월절이 시작되면 먹는 음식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킬 명절입니다. 먹을 것이 풍성하고 모든 것이 모자람이 없는 곳인데 유월절이 시작되고 무교절이 시작되면 바로 먹는 것부터 바뀌게 됩니다. 절기가 되어 풍성한 먹거리에서 무교정을, 무교병을 먹으며 자발적인 불편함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 자발적인 불편함 속에서 유월절에 민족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됩니다. 풍성한 가운데서는 어떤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음, 지금의 시대를 보아도 잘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시대가 정말로 풍성한 시대이고 어느 것 하나 모자람이 없는 시대입니다. 그래서일까요? 풍성함으로 인해서 이것이 은혜인지, 이것이 정말 감사의 제목인지, 감사의 조건인지 잘 알지 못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저희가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어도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제가 어릴 때 교회에서 선물을 받으면 저도 부족함이 없던, 없던 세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선물을 받으면 감사한지 어땠는지 잘 몰랐던 기억이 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아이들도 저보다, 저희보다 더 풍성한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어떤 선물을 받거나 어떤 좋은 것들을 받아도 이미 다 채워져 있고 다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감사한 조건인지 감사한 제목인지 이게 정말 좋은 건지 구별하지 못해서 감사하기보다는 어떤 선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교회를 돌아보거나 주변을 돌아보면 그것을 그대로 두고 가는 아이들, 그러니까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감사의 제목을 회복하는 길은 자발적인 불편함 속으로 들어가서 아, 내가 이 불편함 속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시간을 보낸다는, 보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불편함 가운데 들어가서 그 불편함 속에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있었구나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발적인 불편함은 우리 속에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는 어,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합니다. 유월절, 그 자발적인 불편함 속으로 들어가는 그 표시로 바로 무교병을 먹는 겁니다. 누룩을 넣은 빵, 부드러운 빵을 먹고 부드러운 것을 먹다가 모든 것이 풍족한 상태에 있다가 갑자기 딱딱한 음식, 딱딱한 빵을 먹으면서 자발적으로 불편하게 됩니다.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은 그래, 우리가 이스라엘 애굽에 있을 때 이 무교병을 먹으면서 급하고 바쁘게 애굽 땅을 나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게 되고, 또 그 자발적인 불편함을 통하여서 그래, 모든 것이 풍족하지 않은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여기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유월절이 자발적인 불편함을 통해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절기라면 칠칠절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거두어들인 첫 열매, 하나님께 가, 가나안 땅에서 거두어들인 첫 열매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본문이 기록된 시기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킬 절기를 주시고 그 절기에 드릴 제물도 등에 정해 두십니다.
거두어들일 첫 열매로 지킬 절기, 한마디로 받은 은혜가 아니라 받은 구원이 아니라 앞으로 이루어질 것에 대한 기대를 기대가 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거두었기에 이 열매를 주신 분이 누구인지 기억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절기가 바로 칠칠절이 됩니다. 농사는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농사는, 대부분, 농사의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뿌리는 자, 거두는 자는 사람이지만 그 곡식을 자라게 하시는 분, 그 곡식을 올바르게 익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에서 첫 열매를 거두어 드리며 그 첫 열매로 제사를 드릴 때 지금까지 그 열매를 온전케 자라게 하시는 분이, 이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지금까지 누구의 인도하심이 있었는가? 우리의 삶에 어떤 인도하심이 있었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혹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내가 잘해서 이 자리까지 온 것이다. 내가 잘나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찬찬히 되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굽이굽이를 돌아보게 되면 내가 잘해서 이 자리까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채워주셨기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굽이굽이마다 도움의 손길을 또 부어주시는 은혜를 주셨기에 내가 이 자리에 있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 인도하셨기에 지금 내가 삶의 자리가 이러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을 잊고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은혜이고 또 감사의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절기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새롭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지나온 과거의 것을, 지나온 시간들에게는, 지나온 시간들은 기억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주신 은혜를 감사하게 하셨으며, 또한 앞으로 새롭게 지켜야 할 절기들을 통해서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게 하는 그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칠칠절, 출애굽한 그 광야의 생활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이고, 칠칠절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풍성한 은혜를 기억하며 기대하며 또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 두 절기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도 지나온 은혜 가운데, 지나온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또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질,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그 가운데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삶에 풍성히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풍성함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경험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